소개해주세요. 편집장님.
아, <laughs> 저 러비는 서울과학기술대학교 교지편집위원회이며 예전에는 <laughs> 예전에 어의문화라는 이름으로 예, 있었는데 저희가 러비로 이름을 바꾼 지 몇 년 됐는지
네, 맞아요.
사 년?
사 년?
아,
이천오 년도에 바꿨죠.
나는 팔 년인 것 같은데?
이천칠 년도인가?
칠 년 쪽이라고 생각하는데?
오 년이 맞아.
<laughs> 우리는 뭐
안 읽어봤어요?
네, 그리고 한 학기에 어, 여타 웬만한 교지랑 똑같이 한 학기에 한 권씩 나오고 저희가 이제 슬로건이라고 해야 될지 좀 저희만의 특성으로 학교 학내 유일의 자치 언론으로 이제 신문사, 방송사, 러비 이렇게 세 군데가 있어요. 언론사가.
음.
그 중에 학교의 그 편집권 침해가 없이 저희 학, 학생의 직접적인 목소리를 낼 수 있는 학내 유일의 자치 언론으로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주간 교수나 뭐 없어요?
예, 저희 지도 교수님이 계시는데 이게 교수님이 한 일 년 전부터 생기셨어요.
네.
그게 이제 편집권 침해의 단위가 아니라 이제 저희에게 그 정보 제공, 정보 제공과 이제 조언을 주고 자문을 저희가 구하고 이런 식의 거의 진짜 말 그대로 지도 교수님이지 그 저희 편집권, 편집 쪽에 아무런 영향을 주지 않는 거의 학교 이슈를 물어다 주시거나 이런 쪽으로 하고 계십니다.
음. 음.
음, 내가 저번에 술자리에서 지도 교수님 동네 어르신 같다고 했었거든요.
아,
좋네.
그 학생처 부처장님 자리가 저희 지도 교수님 자리예요. 그래서 생각보다 이제 뭐 좀 힘들 때 기댈 수 있는 그러신 그런 분?
예, 특히 이번에 전학대회에서 저희가 삭감, 예산 삭감될 때 많은 얘기를 해주셨어요.
네.
음.
삼백 원이 삭감됐는데 원래 막 천 원 삭감될 뻔하고 그리고 아예 없어질 뻔하고 이랬는데 좀 조언을 많이 구해가지고 어떻게 잘 헤쳐나갔습니다. 이제 현재까지는.
새내기 모집은 어떻게 잘 되셨어요?
네, 이번에 저희가 다섯 명이 지원을 했어요.
음.
평소에는 이제 지인을 통해 가지고, 그러니까 그 구성원의 아는 사람을 통해서 이렇게 모집이 왔었는데 이번에 저희가 포스터 붙이고 실질적인 홍보를 전학대회를 통해서도.
다이나.
이런.
너 못 간다.
러비 자랑 좀. 네, 러비 자랑 좀 해주세요. 네.
잘 간단히 자기소개랑 러비 자랑.
아, 네, 안녕하세요. <laughs> 저는 러비 사무국장을 맡고 있는 이다인이고요. 러비의 자랑거리라고 하면은 일단 저희 <laughs> 조원들이 너무 다 좋은 분들이고 또 위에서 잘 신입부원들을 잘 이끌어주는 점도 좋은 점이고요. 그리고 교지만의 이렇게 특이한 색이 있다는 것 또한 저희 자랑거리입니다.
음. 교지만의 특별한 색은 어떤 거 말씀하시는지.
아, 저희만 특별한 색은 그 개개인의, 개개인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그런 기사를 좀 자유롭게 쓸 수 있다는 게 저희의 색이고요.
음.
또한 뿐만 아니라 교내에 관련된 기사 또한 쓸 수 있다는 것 또한 저희의 장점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아, 우리 학교 최고의 과예요.
편지 없이 내보낼 거예요, 정말.
안 돼요.
<laughs>
<laughs> 아우, 너무, 너무.
건 여기 있고 우리 건 여기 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다음에 또 봬요. 네.
네. 수고하세요.
여기는 듀얼빌이고.
안녕히 계세요.
아, 진짜 웃기다.
당황했어, 다행히. 제 오늘 생일이에요.
어?
다인아!
아, <laughs> 와, 와, 생일 축하드립니다.
<laughs> 생일 축하해.
조심히 가세요. 날도 좋은데.
아, 그게 저희가 항상, 예, <clears throat> 인원은 항상 많았어서 저희가 사실 그 학교에서 봉사장학금이 내려오는데 거기 티어가 일곱 명이에요.
음, 음,
근데 지금 저희 성원이 열세 명이 됐거든요. 그러니까 한 다섯 명은 못 받는 거죠, 그걸. 근데 그게 고지감면이라서 막 돈을 모아서 이렇게 흩어줄 수도 없는 거고, 그래서 저희가 학기 초 되면 제비 뽑기를 해요.
음, 아,
<laughs> 그래서 이제 예비 번호를 다 만들어서 어쨌든 일 년에 한 번은 그걸 받을 수 있게 하는 방향으로 지금 진행 중인데, 사실 그런 면에서는 좀 부원들이 이제 희생하는 면도 없잖아 있는 부분도 있어요.
음, 음,
근데 뽑을 때는 그걸 모르고 들어오니까 <laughs> 예, 그 장학금 받으려고 오는 사람들 있을 수도 있으니까.
저희가 장학금 걸고 광고라면 <laughs> 예. 신문방송사는 주는 인원이 많은 대신에 조금 이제 정기자들은 삼십 퍼센트밖에 안 주거든요.
퍼센테이지가
근데 저희는 일곱 명인 대신에 편집장 전액, 나머지 반액 이렇게 들어가요.
음,
여섯 명이.
음.
그래서 근데 어쨌든 예산은 신문방송사가 훨씬 많은 건 사실이고,
아무튼 그래서 신입번을 저희가 아까 말했듯이 지인을 해가지고 어떻게 어떻게 거의 다 좀 없냐 없냐 하면서 찾았었는데 이번 학기에는 이제 포스터를 붙이고 좀 페이스북에 광고하다 보니까 학생들 참여가 더 높아져서 앞으로도 이런 상태면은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페이스북으로 광고도 하고. 예.
네?
아, 이제 언론 삼 사가 있는데 그 중에 러비만이 가지는 뭐 특징이랑 장점, 단점 이런 거에 대해서 물어봤고, 저희가 다른 데와 다른 언론사와 다르게 자기만의 특징을 가지고 어떤 식으로 나아가야 될지에 대해서 물어봤습니다.
음, 음,
음,
그리고 뭐 <clears throat> 이제 저희가 최근에 막 총학생회랑 이제 갈등이 조금 있어서 이제 그리고 사실 저희 예산권이 예산권을 의결하는 게 총학 전학대회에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총학생회가 정말 많은 문제를 했다, 그걸 너가 알았고 이거를 보도를 내고 싶다, 책을 책에 담고 싶다, 그러면 너는 이거를 싫겠느냐 안 싫겠느냐라는 뭐 이런 질문도 하고 이제 뭐 그런 비슷한 질문들.
음.
그리고 뭐 학교에서도 만약에 야, 이런 기사를 내면 너네 장학금을 잘라버리겠다 이런 식으로 나오면 어떻게 할 것이냐, 이런 약간 위기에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에 대한 질문도 하고
음,
면접 이래로 되게 좀 진지한 면접들이 많이 있었던. 그래서 이번에 수습번 뽑는 과정에서 되게 좀 되게 한 명당 면접을 한 사십 분, 오십 분씩 봐서 좀 힘들긴 했는데 그래도 막 재밌기도 하고, 네. 또 한 그런 그 정도 시간을 얘기를 하니까 이제 얘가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도 대충 다 알 것 같고, 뭐 그래서 되게 나름 이번엔 되게 면접이 보람찼던 것 같습니다.
역대 이래 최초.
음,
<clears throat> 일단 인원 쪽으로 얘기를 하면은 저희가 학년 학기 초에, 그러니까 매 해 초에 편집장이 바뀌는 게 아니라 이 학기 때 바뀌어요.
네.
원래는 매해 초에 바뀌었는데 옛날에 이제 편집장 하던 분이 한 학기만 하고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희는 격으로, 격으로 바뀌고 다른 인원들은 다, 그러니까 다른 학생이나 이런 쪽은 한 해 단위로 바뀌는데, 아무튼 인원 면에서는 이제 다음 학기부터는 이 친구가 편집장 하게 되고,
편집장의 임기가 한 학기예요?
일 년. 일 년인데
아, 일 년인데.
<clears throat> 그래서 매 구월에 임기가 시작돼요.
아,
원래는 삼월이었는데 이게 옛날에 바뀌어가지고 한번.
음,
그리고 인원 면에서는 그렇게 되고, 뭐 나갈 인원들이 몇 명 있어가지고 이제 바쁘다고 나가고, 뭐 새로 신입사원도 또 뽑을 거고 이렇게 되고, 저희가 기사 쪽이나 저희 내부 퀄리티 면에서는 현재까지는 좀 잡지, 에세이, 칼럼 이쪽에 성향이 강했어요. 근데 이제 언론으로서 진짜 학생들이 원하는 기사, 학내 기사, 학생들의 목소리를 대변할 수 있는 그런 쪽으로 기사를 작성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이제 외부적으로는 저희가 대학 언론 포럼이라든지 그 협동조합 이쪽에 가입을 해가지고 저희의 입지를 넓히면서 시스템적으로 외부적이나 내부적으로 체계를 갖추려고 생각 중입니다.
어, 저는 일단 일 회 때는 못 갔었어요. 저희 나-, 내부적으로 이제 공동기자단이라는 그룹이 있는데 신문방송사랑 같이 하는, 그때 포럼 이틀 전에 저희 행사가 하나 있었어요. 그래서 막 뒤처리하고 바쁘다고 못 갔는데 이제 이 회에 사실 좀 되게 저희는 평안하게 글만 열심히 쓰고 책 내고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좀 힘들었어요. 막 총학에서 막 너네 없애버리겠다 이런 식으로 나와버리니까.
음,
그래서 약간 그런 마음에 가기도 했어요. 이제 가서 얘기를 막 나누다 보면 약간 돌파구가 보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가기도 했었는데 이제 가서 처음 든 기분은 되게 서울뿐만이 아니라 우리나라에서 활동하는 수많은 대학 언론에 있는 사람들이 많이 모였구나 하는 거에 되게 감동을 받았고, 뭐 얘기를 하면서도 이제 사실 요즘 저는 되게 저만 힘든 줄 알았어요. 근데 다들 같이 힘들고 저희보다 더 심각한 그룹들도 많고 매체들도 많고, 그래서 좀 우울하기도 했었는데 이제 좋았던 점은 이제 서로 매체 간에 이제 정보 교환도 되고, 그리고 사실 특히나 교지 매체가 정체성에 대한 고민이 깊잖아요. 막 학내 기사를 막 많이 실으면 사람들이 과연 볼까라는 고민도 하게 되고, 그렇다고 약간 가십성의 기사를 실었는데도 뭐 그렇게 관심도가 올라가는 것 같지도 않고 뭐 이런 정체성의 고민들이 많은데, 이제 뭐 좀 일부 교지들은 그래도 아직도 뭐 학내 백, 뭐 학내 팔십, 학내 정치 팔십 이런 식으로 가는 교지들이 많으니까 사실 거기서 이제 다시금 생각하게 된 게, 아, 우리 교지가 생기게 된 처음의 이유가 무엇이었, 무엇이었을까.
음.
그게 이제 학내에서 언론의 역할을 하자고 생겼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그걸 너무 잊고 있진 않냐라는 생각이 들어서, 또 이번에 전학에서도 사실 그런 얘기가 나왔어요. 막 너네 왜 이렇게 인터넷 검색하면 다 나오는 정보들을 쓰냐라는 얘기가 나와서 이제 다시금 이제 저희 그룹을 좀 재정비하고 좀 더 좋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는 계기가 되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아쉬웠던 점은 역시나 시간이었던 것 같은데, 사실 그렇게 수많은 얘기를 하기에는 충분히 부족, 무, 아, 충분히 마, 넉넉한 시간이 아니었기 때문에 뭐 그래서 막 뭐 결론을 바라보고 갔던 사람들은 뭐 실망했었을 수도 있을 것 같고, 하지만 뭐 그런 건 한계의 부분이라고 생각해서 뭐 크게 아쉬웠던 점은 없었던 것 같아요.
뭐 활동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뭐 학보사랑 과기대 신문사랑 교지 편집이랑 방송국.
어, 예. 예. 방송국, 예. 저희가 신문방송사라고 해서 이제 총장 직속 그룹이고 거, 매체고요. 거기는 저희는 이제 전학대회 밑에 있는 학생 자치 언론이고, 그런데 이제 각 매체별로 인원을 두 명씩 뽑아서 이제 한 학기 단위로 임기를 줘서 활동을 해요. 근데 이제 정확한 목적은 이제 그때 기수가 이제 그들끼리 회의를 해서, 아, 이번에는 이런 활동이 필요하니까 이런 걸 하자라는 형태로 이제 운영을 하는데, 처음에는 이제 그땐 제가 없었어서 잘 모르겠는데 되게 신문방송사끼리도 그렇고 뭐 저희랑 그쪽도 그렇고 크-, 크게 교류가 없었는데, 그걸 하고 나서 이제 신문사랑 되게 교류도 생기고,
음, 그건 그때는 저희가 진짜 교류가 하나도 없었다가 저희 서울과기대 대학 얼, 아니 서울과기대 언론협회라고 해야 되나?
언론연합회. <laughs>
언론연합회를 열어가지고 거의 학기 끝나기 전에 직전쯤에 다 같이 모였어요. 모든 인원들이 교직원, 저희 신문사건, 방송사건 모여가지고 이런저런 토론 이야기 하다가 거기서 얘기 나온 게 우리 셋이서 세 사에서 뭔가 같이 뭔가를 하자, 서로 교류를 거기를 통해서 정보도 공유하자 해서 만든 게 공동기자단이었어요.
음, 음,
처음에는 그냥 같이 모여가지고 뭐 정보 공유를 하자는 거였는데 이제는 저희가 보도를 하는 매체들이다 보니까 다 아, 그럼 하나의 주제로 각자의 특성에 맞춰서 가공해서 어, 똑같은 주제를 다른 방식으로 한번 내보자 이런 목적하에 설립이 됐어요.
음.
제가 일 기였고 지금 이 친구가 이 기였고 이번 학기에 삼 기가 결성될 예정입니다.
아, 그럼 일단 일 년 활동한 거네요, 공동기자단이.
예.
예, 이제 삼 학기째죠.
음,
네.
일 기, 예시를 들면은 저희 일 기 때는 멘토멘티 형식으로 저희 인터뷰를 해서 그 좀 어떤 특수한 과에서 성공한 그 위인들을 저희가 만나가지고 인터뷰를 해서 그 꿈을 좀 더 심어주는 학생들에게 그런 역할을 하기 위해서 취재를 했어요.
네. 음, 음,
그때 그 문창과가 저희 있는데 이제 작가님을 만나가지고 하성란 작가님을 만나서 그때 인터뷰했고, 그리고 건축학과가 있는데 이제 건축가 조정구 건축가님 만나가지고 두 명을 인터뷰해서 기사로 실었고, 이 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저희 언론의 생각을 좀 더 언론으로서의 생각을 고취시키자라는 목적하에 대학 언론인의 밤이라는 걸 개최해가지고
음,
음.
그부터는 너가 설명.
예, 그건 이제 제가 활동하다 하면서 이제 처음 목적은 우리 학교 안에서만 이렇게 언론에 일하는 사람들이 그냥 모여서 얘기하고 이 정도인데 이제 다 같이 모여서 그냥 얼굴이라도 보고 연락망이라도 있으면 어떨까라는 생각에 이제 처음에는 이제 사실 저희가 행사가 좀 부실할 거라고 예상을 해서 서울 안에 있는 사람들만 부르자 일단은.
음,
그래서 서울 지역 서-, 대학 언론인의 밤이라고 해서 이제 행사를 십이월 중순쯤에 했어요. 그래서 그때 수요일 밤이었던 것 같은데 한 열 개 정도 매체에서 한 사오십 명 정도의 사람이 참석해서 되게 그냥 이제 막 퀴즈쇼 같은 것도 하고요.
음,
그냥 되게 좀 재밌게 하자는 목적이었어서 뭐 그런 것도 하고, 그리고 그 대학 언론인 선서란 거를 그냥 저희가 그때 조별로 이렇게 만들어서 하나씩 적어달라 해서 대학 언론인 선서란 걸 코너를 만들어서 그 뭐 선서도 같이 하고, 그리고 뭐 그렇게 이제 만났던 사람들 중에 그 대학 언론 협동조합 이사장 씨도 있고 이, 이사장님도 있고 그 서울여대 학보사 기자님도 계시고 뭐 홍익대 그 방송 아 교육방송국 분도 계셨고 뭐 꽤 많이 오셔서 되게 생각보단 저희끼리 되게 만족했던 행사고, 이제 이번 학기는 아니더라도 다음 학기에 이 회를 또 해보면 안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이제 저 혼자 갖고 있긴 한데 뭐 계속 이어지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은 하고 있어요.
음, 삼 기 때 두 분이서 다 하시는 거예요, 공동기자단은?
<clears throat> 삼 기는 저희가 나왔고요. 그 저희 인원 이제 사무국장, 아까 봤던 사무국장이랑 이번에 신입부원 한 명 저희 이번에 좀 늦었어요. 지금 방송국이 좀 되게 구조조정이 심하게 돼가지고 지금
구조조정 때문에
음,
막 또 다음 학기 바, 다, 다음 달 축제 방송제도 해야 되고 막 이래서 지금 방송국에서 협조가 조금 부족해서 지금 좀 늦었는데 이제 인원은 다 뽑아놨고 이제 아마 다 다음 주 안쪽으로 이제 다시 삼 기 임기를 시작할 예정이라서 이번엔 아마 학내의 뭔가의 문제에 대해서 좀 집중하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일 기에 대한 기사는 여기 있고 이 기에 대한 기사는 여기 다 있습니다. 재정 문제에 대해서는 저희가 이번에는 예산이 삭감됐으니까 아무래도 부수가 더 줄어들겠죠.
네. 음,
줄어드는 만큼 학생들로 하여금 접할 수 있는 기회가 줄어들겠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점점 악순환이 돼서 아마 저희 인지도가 점점 떨어질 거라는 얘기가 나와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해결하려고 기사의 질을 높여서 돌려볼 수 있게끔 차라리, 그러니까 한 학생이 딱 보고 어 이거 괜찮다 너도 봐라 하면서 줄 수 있게끔 기사의 질을 높이자는 얘기를 했고, 구성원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바쁜 인원들이 나가거나 아니면 신입부원들을 교육시켜야 되는데 그게 원활히 이루어지지 않아서 그 기사를 작성하는 데 있어서 경각심이 부족하거나 아니면은 진지함이 부족해가지고 그 좋은 퀄리티의 기사를 뽑는데 좀 무리가 있었다는 게 있고, 그리고 어 실질적으로 거의 다 그렇잖아요. 그 마감 직전에 돼서야 거의 임박해가지고 사람들이 하잖아요. 저희도 마찬가지예요. 그런 건. 이것도 식상한 대답인데 어 거의 그래요. 그 마지막에 제가 한 명 한 명 다 전화해가지고 이제 썼냐 썼냐 이렇게 좀 압박을 해줘야 이렇게 기사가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어떤 인원은 삼십 분 만에 기사를
뭐 삼십 분 만에 썼다고 자랑하는 인원도 있었고,
<laughs> 네. 아무튼 그런 구성원 면에서는 그런 문제들이 좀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제 신입부원 뽑을 때 좀 진짜 열심히 할 수 있는 친구를 뽑자는 목적으로 이제 저희가 좀 면접도 좀 심층 면접 비슷하게 했고, 그래서 이번에 들어오는 신입부원에 대한 기대가 조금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저희가 좀 애매한 입장이어서, 그러니까 학생의 위치라기보다 그 회칙 안에는 있지만 총학생회 산하는 아니고 저희가 특별 상설 기구라고 명시가 돼 있어요. 그래서 이제 총학생회 산하 기구가 있고 특별 상설 기구가 따로 있는데 저희는 그쪽에 해당되고, 학교에서도 이제 장학금이 지원이 되고 해서 양쪽에서 어떻게 유동적으로 지원이 되는 상황이라고.
그런데 여태 학교에서 장학금 가지고 막 그렇게 태클을 걸었던 적은 없어서, 그리고 학교에서 뭐 여타 과 학생회든 단대 학생회든 학생회 인원들 봉사장학금 주듯이 저희도 나오는 거라서 그렇게 학교에 입김이 들어가는 책은 전혀 아니에요.
음, 음.
아,
또 높이 이문제.
예, <clears throat> 아까 말했던 거에 연장선상인 것, 연장선상인 것 같은데 이제 저희 교지가 지금은 되게 어, 잡지성인 특성을 되게 많이 띠고 있어요. 근데 그게 이제 오히려 그러다 보니까 성원들이 좀 그냥 앉아서 줄줄 써내려가는 형식의 기사가 많았고, 그래서 오히려 그런 부분들 때문에 관심도가 더 떨어지는 것 같다는 판단을 해서 이제 아, 우리가 진짜 해야 되는 이야기도 있을 거고 우리만 할 수 있는 이야기도 있을 거다. 그리고 뭐 학내의 이야기를 사실 외부 매체가 다뤄주진 않잖아요. 그래서 이런 이야기들을 우리가 더 하면 오히려 학생들의 관심을 더 얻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이제 일단은 오십이 호가 이제 다음 학기에 나오는데 오십이 호부터 좀 학내와 뭐 시사 쪽에 좀 더 집중해서 기사를 써보자라는 지금 취지로 되게 성원들 열심히 열심히 뭐 회의도 한 네 시간씩 하면서 되게 진행을 하고 있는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또 아무래도 인지도가 있어야 책을 읽을 것 같으니까 이제 인지도를 올리기 위해서 이제 좀 에스엔에스도 적극 활용하고자 지금 노력하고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음, 그 외에는 이제 명함을 저희가 이번에 새로 제작을 해서 책을 실제로 손으로 배포를 하려는 생각이에요.
음,
근데, 근데 학생 한 명 한 명 하는 것보다는 뭐 학생 회실이나 이쪽에 조금 학생들 유동이 많은 쪽으로 전체적으로 배포를 하자는 취지에서 학생 한 명당, 그러니까 저희 인원 한 명당 뭐 건물 하나를 맡아서 거기 있는 학생 회실에 다 명함과 함께 배포를 해서 저희 좀, 좀 더 알리자라는 취지로 외부적으로는 그렇게 활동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뒤에 독자 엽서가 있는데 그걸 받는 거 외에는 사실 학내에서 일반 학생들에게 피드백을 받는 게 거의 많지 않았어요. 그래서 최초로 이제 다음 달에 이제 진짜 일반 독자들을 불러서 독자 평가회를 해보자라고, 우리가 진짜 시니컬하게 까여도 좋으니까 이런 걸 해서 오히려 이런 걸 하면 오히려 또 더 관심이 도가 올라가고 우리가 책을 더 좋게 바꿔나가는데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이제 다음 달 중순쯤에 지금 독자평가회를 진행하려고 준비하고 있어요.
음, 음,
거의 <clears throat> 한 팔십 퍼센트 에스엔에스에 의존할 예정이긴 한데 이제 예산에 여유가 있다면 포스터도 제작해서 좀 학교 게시판 곳곳에 이제 붙이고, 그리고 사실 이건 너무 솔직한 얘기인데 일 회 독자평가회라서 인원이 그렇게 많이 들어올 것 같지가 않아요, 신청이. 그래서 좀 저희 주변에 좀 시니컬한 친구들을 좀 찾아서 그들을 일단 일 회에는 좀 참여시키고, 이제 첫 회가 나가면 이제 다음에는 또 오히려 더 지원하는 사람이 많아질 것 같아서
음,
음.
네, 일단 최대한 좀 다양한 학우들의 목소리를 들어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 오십 호의 특집으로 러비 역사부터 <laughs> 대학 언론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이 좀 실렸어요.
예. 예.
거기서 이제 팔십사 년도부터 팔십사 년도에 창간이 돼서 현재까지 걸어온 러비의 길을 봤을 때는, 그러니까 좀 뭐라 그래야지?
예.
그런 내용이 실렸더라고요. 학내 언론의 역할이 무엇인가 이런 거에 대해서 굉장히 심도 있게 고민하고 그런 부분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이전에. 네, 그래서 혹시 지금 현재 편집장님, 부편집장님은 학내 언론의 역할이 뭐라고 생각하시는지, 뭐 이런 너무 거창하게 말씀 안 하셔도 되니까. 네.
<laughs>
너무 거창해. 질문부터 거창해 이거.
그릇, 그릇을 이만한 걸 갖다 주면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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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하나 이렇게 담으라고 지금.
거기 물컵 물컵.
아니 근데 너무 내용이.
예, 되게 오십이라는 숫자가 좋아서 되게 특집으로 만들었던 것 같더라고요. 저는 그때 활동을 안 했어서
저는 그때 부편집장으로 활동을 해가지고.
그럼 말씀해 주세요.
아, 아이고야.
<laughs>
제가 오십 호의 그 역사 있다고 예, 말씀드렸었거든요.
음, 음, 그냥 너가 정리해서 보내드리지. <laughs> 언론이라는 것 자체가 적으시는 거예요?
<laughs> 강요, 강요.
물어봐 놓고서.
<laughs>
네.
언론이라는 것 자체가 외압에 휘둘리지 않고 정말 중립적인 입장을 지키면서, 아 이거 왜, 왜 웃으세요? <laughs> 너무 전형적인가?
네네, 말해주세요.
예. 그러면 외압에 휘둘리지 않고, 아니, 중립을 지키면서 그 객관적인 입장에서 정보 전달을 확실하게 해서 그 의식을 일깨워줄 수 있, 있는 거라고 생각해요. 언론이라는 게. 이 대학 언론이라는 것도 거기서 크게 벗어나지 않게 대학이라는 그 울타리, 대학이라는 그 둘레 안에서 사회면도 있겠지만 저희 대학이니까 또 저희 대학, 저희 대학 내에서 이제 그 외부에 휘둘리지 않고 대학 내에 뭐 숨겨진 이면이라든지 아니면 감춰진 비밀, 아니면 진짜 칭찬할 만한 뭐 이런 좋은 정보를 저희가 정말 저희 사족이 들어가지 않고 객관적으로 학생들의 입장에서라든지 아니면은 이제 그 정말 객관적인 다른 제삼자가 봤을 때 입장이라든지 그쪽으로 정보를 전달할 수 있게 하는 게 대학 언론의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음, 음,
대학 언론의 역할.
음.
편집장님께서 생각하신 대학 언론의 역할은 뭐라고 하는지.
무엇입니까?
<laughs>
<laughs>
아, 저는 조금 달라요. 그래서 저는 매체가 의견을 가져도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물론 공정함은 있어야겠는데 다소 주관적인, 뭐 솔직히 다분히 주관적이면 좀 그렇겠죠. 근데 어느 정도의 주관적인 의견이 들어가도 된다고 생각하고, 이제 저희의 가장 큰 역할이 이제 대학은 그냥 작은 사회잖아요. 뭐 대빵도 있고 저기 총장님도 계신 거고 총학생회장도 있고 작은 사회이니까 그 사회, 이것도 하나의 사회라고 보고 이제 우리의 그 대학의 시민들이죠. 학, 학우들한테 이제 올바른 의제를 던져주면 의제를 던져주면 그들이 이제 그걸로 인해 더 많은 생각을 할 수 있고 더 많은 목소리를 낼 수 있고, 사실 요즘 대학이 약간 취업 사관학교가 되어버리면서 특히 저희가 공대가 좀 많아서 그런 면이 좀 더 다분히 있는 학교예요.
음.
그래서 막 사회학과 이런 과들도 없고 뭐 그래서 좀 학내 시사 정치적인 관심도가 많이 떨어져 있는 부분이 있는데, 저희가 진짜 이건 문제다, 문제의식을 일깨워줄 만한 의제를 우리가 그냥 이게 문제다, 이건 이렇게 해야 된다가 아니라 이게 문제다라고 던져주면 이제 그들이 아, 이게 정말 문제구나, 이걸 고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라는 고민을 할 수 있게 도와주는 역할이 저희의 역할이라고 생각해서 되게 좀 다양하게 많은 정보들을 좀 취합해서 좀 더 학생들이 필요한 정보를 선별하기 위해서 노력도 하고 있는 부분도 있고, 그런 역할을 이제 저희가 특히나 교지가 육 개월에 한 번씩 발간되니까 좀 더 깊은 생각을 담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서 그런 역할에 좀 더 치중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저희는.
러비 뜻이 널리라는 순 우리말이라면서요.
네.
널리
알리다.
널리 알리다.
알리다라는 순, 예.
근데 인터넷 검색하면 널리인데 어, 우리가 내건 슬로건은 널리 알리다.
아, 그래요?
음.
아니, 그럼 잘못한 거네.
그치? <laughs> 우리가 네이버가 잘못했어. <laughs>
<laughs>
아, 그래서 어, 마지막으로 올해 네,
예.
예, 마지막이에요?
왜요? <laughs>
<laughs> 아,
아니, 아쉬운 거야, 신난 거야? <laughs>
어, 이제 러비 널리 알리다 되게 이름도 예쁘고 그런데 올해 어떻게 하겠다 이런 다짐
음.
같은 거?
전 질문은 제가 먼저 했으니까 이번에 부편집장 먼저 하는 걸로.
아, <laughs> 제가 사실 저번 학기 수습부원이었고 갑자기 이번 학기 부편집장이 됐어요.
네.
그래서 사실 지금 제가 약간 의욕이 넘치는 부분도 없잖아 있어요.
음.
그래서 최근에 이제 우리의 역할도 당연히 더 좋은 역할을 할 수 있기 위해 학교에서 그런 입지도 다져가야겠지만 저희 성원들을 좀 더 이제 안에서 안에서 이렇게 안아주며 더 잘 이끌어갈 수 있는 그런, 사실 성원들이 계속 응집력이 있어야지 지속 가능한 매체가 되잖아요. 사실 대학이 막 십 년 동안 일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저희는 보통 뭐 이, 삼 년 하고 뭐 길어야 삼 년 하고 나가니까 이제 그들도 이제 지속적으로 우리가 하고자 했던 일들을 계속 할 수 있을 만큼 그런 매체를 만들고 싶어요. 러비를.
음.
형은요? <laughs>
나는 뭐 갈 때가 다 됐는데 <laughs> 저는 간단하게 얘기해요. 저는 그냥 어, 현재까지는 저희 러비가 학생들한테 다가가지 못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올해만큼은 학생들한테 좀 더 친근하게, 좀 더 유익한 정보로, 필요한 정보로 더 다가가겠다라는 생각으로 일을 하고 싶습니다.